누가 짜증나는 점 top three. 음, 교복은 마음에 안 들지만 그래도 가야 하니까 그냥 가. 헉! 저게 뭐야? 뚜르든 뚜르드르드르. 저건 뭐지? 망했다. 세탁 안 했는데. Top two. <laughs> 아, 오늘 체육 들었어. 아, 진짜 너무 좋다. 이제 자야지. 이제 학교 가야 되네. 뭐 학교는 재밌으니까. 나 다녀올게. 음, 띵띵띵띵. 어. 내 다음에 뭐지? 체육이네. 헉, 체육복! 헐, 망했다. Top one. 음, 중학교는 교복을 입고 가야 되지. 아, 사복 입으면 안 되나? 어, 어, 교복 여기 있다. 언니 거. 언니 건데? 왜 내 건 없지? 아, 진짜 왜 없지? 이십 분 후. 아, 왜 없는 거야? <gasps> 지각이다. 저거 정리도 안 했는데. 망했다. 잠깐만, 사복 입고 가면 안 되는데. 아! Top zero. 띵띵띵띵 띵띵띵띵. 어, 드디어 첫 시험이당. 아, 맞다. 필통을 꼭 꺼내놔야지. 음, 필통을 꺼내고. 준비됐다. 이제 시험지랑 오엠알 카드가 나오기만 기다리면 돼. 어, 안녕하세요, 선생님. 그래, 안녕. 음, 이제 오엠알 카드를 나눠주도록 할게요. 음, 오엠알 카드다. 음, 이번에는 서술 문항이 없어서 다행이야. 이제 시험지를 나눠주도록 할게요. 응? 어, 문제가 좀 어려운데? 일단은 풀어봐야겠다. 풀려면 볼펜이 필요하겠지? 볼펜이, 아, 여기 있다. 볼펜. 음, 코가 없는 생명체? 일 번 코끼리, 이 번 개, 삼 번 고양이, 사 번 돼지, 오 번 뚱이. 너무 어려운데? 아이고, 뚱이 한번 해보지. 인생 망한 것처럼 사는 생명체는 일 번 집게사장, 이 번 플랑크톤, 삼 번 스폰지밥, 사 번 징징이, 오 번 퍼프 선생님. 징징이 아니면 플랑크톤인데 저는 플랑크톤을 더 싫어하기 때문에.
문제 변경됐네. 가장 맛있게 드시는 분은 일 번 엠브로, 이 번 님슈기, 삼 번 벤츠, 사 번 초코엄마, 오 번 씨름선수. 초코엄마지. 음, 이제 오엠알 카드에 얘기를 해볼까? 오엠알 카드는 컴퓨터용 사인펜만 허용이 되기 때문에 네임펜으로는 못 써. 음, 좀 많이 낡았네. 그래도 일 번에 오. 어, 왜 안 나오지? 괜찮아. 내가 이럴까봐 두 개 가져왔지. 아이고. 두 개. 아이고. 어, 어, 일단 얘는 됐고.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음, 망했다.